짱돌로 일진의 뚝배기를 깨고 동네 불량 학생들과의 싸움에 휘말리는 등 처절한 사연이 있어 보이는 17소년 김연규. 이런 연규가 찾아간 사람은 넓은 등짝에 흉터가 가득한 범죄 조직의 중간 보스 송중기, 아니 직원.
밥 먹었냐?
험악하게 잘생긴 그가 손수 밥까지 차려주는데요.
냉장고에서 너 마시고 싶은 거 꺼내.
그러더니 절박해 보이는 연규한테 마치 친동생을 챙기듯 거친 조직의 세계에서 살아남는 법을 가르쳐 주려 하는데,
써먹고 다녀 이왕 흉진 거. 가르쳐줄게.
화란 시작합니다. 연규는 엄마와 의붓 여동생과 함께 살고 있는데요.
밥 먹어.
집에 도착하자마자 갑자기 불안에 떨기 시작하지요.
아빠 안 들어왔어 아직.
연규는 언젠가 엄마와 단둘이 화란, 네덜란드로 떠날 날을 생각하며 열심히 돈을 모으고 있었는데, 이토록 연규가 한국을 떠나고 싶은 이유는 술만 마시면 폭력적으로 변하는 새아빠 때문이었는데요.
다들 아빠 같은 거 없이 사는 줄 알았어요, 저는.
연규에게 아빠란 늘 두려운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그딴 거 있으나 없으나 똑같아.
이거 재밌냐 이거? 야, 오빠.
내가 왜 네 오빠인데 미친아.
의붓 여동생 김하야는 연규와 종종 다투긴 했지만 의붓 오빠 연규를 아버지의 폭력으로부터 보호해주는 여동생이기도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동생을 괴롭혔던 일진의 뚝배기를 깨는 연규.
어쨌든 같이 사는데 보고만 있긴 그랬어 좀.
이로 인해 엄마가 학교에 불려오는데요.
알아서 해결할게 내가.
거액의 합의금을 물어줘야만 하는 상황이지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네 아빠 알기라도 하면 어떡하려고.
그 새끼가 무슨 아빠인데.
그래서 뭐 얼마나 해달라고 가불을.
돈 빌릴 곳이 없는 연규는 일하는 중국집에서 합의금 300만 원을 가불해달라고 부탁하는데,
힘들어.
네, 좀.
아니 내가 힘들다고. 내가 그만큼 해주는 게.
제가 진짜 꼭 필요해서 그러거든요. 더 빡세게 할게요.
아이 자식이 말을 못 알아들어. 아이 그 정도는 니네 아버지한테 가서 얘기.
그 새끼는 안 된다고.
<laughs> 아무 일도 아니. 아이.
이 대화를 엿듣는 한 사람.
그 새끼한테 말하면 안 돼. 좀 도와주세요.
아유, 미안하다.
무슨 이유인지 범죄 조직의 중간 보스 치건이
너 뭐 집이 못 사냐?
영규한테 관심을 보입니다.
너 몇 번 왔었지?
어딜요?
배달 몇 번 왔었잖아, 우리 사무실. 언제 왔어, 이 동네?
태어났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치건의 부하가 대뜸 영규를 찾아오더니
왜 그러는데요?
도와줄까 말까? 버뜩 말해라. 도와줘 마라.
합의금 300만 원을 건네줬지요.
우리 형님이 니하라고 주는 기다. 찾아오지 마라.
덕분에 영규는 무사히 합의를 마쳤고, 그런데 엄마는
어쨌든 해결했으면 된 거잖아.
그 많은 돈이 어디서 났는지 미심쩍기만 합니다.
내가 뭐 훔치기라도 했을까 봐 그래?
어.
하루는 하필 영규가 집에 있을 때 술에 취한 새아빠가 귀가했는데 어김없이 영규한테 폭력을 휘둘렀고 절박하게 도망치던 영규는 얼굴이 찢어지는 큰 부상을 입고 마는데요. 이 일로 얼굴에 큰 흉터가 생겨버리고만 영규.
아빠도 장사가 안 돼가지고 요즘 힘들어서 그래. 앞으로 내가 말해가지고 절대 입에도 술 못 대게 할 테니까.
너는 그 사람 딸이고.
급기야 영규는
나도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힘들 것 같아.
얼굴의 흉터 때문에 일터에서 잘리고 말았고
아이 참, 아니 손님들이 보기 좀 그렇다고 거북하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하냐.
마음까지 흉지게 됩니다. 지옥 같은 삶에서의 탈출을 무엇보다 갈망하는 영규는 돈을 벌기 위해 직원의 사무실로 향할 수밖에 없었고
버뜩 가라. 귓구녕을 박았나 씨.
일로 와봐.
직원에게 악착같이 매달리기 시작합니다.
조그만 놈이 이런 데를 왜 와? 여기 승무 형이 찾아오지 말라고 안 그러디? 그거 너 준 거니까 그냥 너 하고 가서 공부해.
돈 벌게 해줘요.
안 돼. 집에 가. 너 모자 벗어봐.
네 관상도 할만하다.
그렇게 영규가 처음으로 맡게 된 작업은 바로
도둑질.
동네에 세워진 오토바이를 훔치는 일이었는데요. 아직 익숙치 않은 영규는 때때로 어리버리했지만
아, 맞다.
아, 맞다. 다섯 대.
직원의 오른팔 승무의 호된 교육으로 조금씩 조직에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뒤에 뭐 있나? 응?
작업을 마친 영규가 아지트로 돌아가는데 혹독한 삶을 살아온 듯한 직원이 홀로 작업 중이었고
밥 먹었냐?
영규에게 마치 친형처럼 손수 밥을 차려주는 직원.
냉장고에서 너 마시고 싶은 거 꺼내. 형은 술 안 마신다. 너 마시든가.
직원은 딱 봐도 사연 있어 보이는 영규의 삶을 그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듯 보였고 세상에 버림받은 존재들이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주려 하지요.
써먹고 다녀 이왕 흉진 거. 가르쳐줄게.
그러더니 대뜸 음식을 손으로 먹기 시작하는 직원.
돈은 벌어서 어디다 쓰려고.
가고 싶은 데가 있어요, 엄마랑.
좋냐 거긴?
거긴 다들 비슷비슷하게 산대요.
그런 데가 어딨냐. 있으면 내가 하지.
저 근데요, 그 돈 왜 주신 거예요? 300만 원. 전 모르시잖아요.
내가 왜 널 모르냐.
자신을 챙겨주는 직원 밑에서 안정감을 느낀 영규는 일상생활에서 점점 활기를 띠게 되지요.
미친.
또라이.
그때 새아빠가 귀가했고 어김없이 영규한테 폭력을 휘두르려 하지요.
영규 이 새끼 너 아버지 말하는데 어디가?
내려놔. 아빠 앞에서 대가리 확 박고 죽어버리는 거 보기 싫으면.
바로 그 순간 직원이 찾아오는데
형, 니들 뭐야?
과연 영규는 지옥 같은 삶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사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
화란은 10월 11일 개봉 예정인 느와르 드라마 영화인데요. 지옥 같은 현실에서 벗어나고 싶은 소년 영규가 조직의 중간 보스 치건을 만나 위태로운 세계에 함께하게 되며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화란이란 네덜란드, 극중 영규의 꿈으로 묘사되기도 하지만 동음 이의어로 재앙, 난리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이기도 한데, 한마디로 지옥 같은 삶을 떠나 새로운 삶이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 조직에 들어간 영규에게 또다시 재앙, 난리가 일어난다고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일찍이 제76회 칸 국제영화제에 초청되어 주목할 만한 시선 부문에 오른 화란은 시나리오에 반한 송중기 배우가 노 개런티로 출연했을 정도로 탄탄한 줄거리와 밀도 높은 연출을 갖추고 있죠. 송중기 배우는 기존과 다른 방식의 전혀 색다른 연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에 못지않게 김영규 배역을 맡은 홍사빈 배우와 김하얀 배역을 맡은 김형서 배우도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과연 지옥 같은 세상에 놓인 영규와 치건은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제 소개를 보시고 관심이 가셨다면 꼭 오는 10월 11일 극장에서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 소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About Time 였습니다.